알펜시아 리조트가 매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강원도와 해외 국제금융 컨소시엄 양측 모두 알펜시아 매각 작업이 사실상 거의 마무리된 상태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춘천시의 새로운 학교 급식 정책이 오는 3월 전면 시행될 예정입니다. 시기상조라는 학부모 측과는 달리 춘천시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중국 우한 폐렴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강원도가 이에 대비해 비상방역대책반을 운영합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춘천중앙시장과 양구에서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가 펼쳐지는 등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도의 애물단지 알펜시아 리조트가 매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강원도와 해외 국제금융 컨소시엄이 자산 실사를 하기로 약속했는데 양측 모두 알펜시아 매각 작업이 사실상 거의 마무리된 상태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알펜시아 리조트 평창 동계올림픽을 위해 지었지만 결국 빚만 남아 도민들의 걱정거리였습니다. 많이 갚았다고 하지만 아직까지 남은 빚이 7,700억 원. 여전히 하루 이자만 5천만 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비판과 비난이 이어지자 강원도는 2017년부터 리조트 매각 작업에 본격적으로 나섰지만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이 거의 완성 단계에 왔다며 강원도가 성대한 협약식을 열었습니다. 상대는 맥킨리 그룹과 허베이 개발회사 등 다국적 투자회사 8곳의 연합체인 맥킨리 컨소시엄입니다. 협약에 따르면 다음 달부터 5월까지 3개월간 자산 회계 실사를 마친 뒤 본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하지만 최문순 도지사는 리조트 개발에 대한 협상은 사실상 마무리됐다며 매각 성공을 자신했습니다.
잠정적으로 논의된 가격은 대략 8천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가격은 세금을 제외한 액수로 알펜시아 때문에 남아있는 부채를 모두 갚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 되겠습니다.
맥킨리 그룹 회장도 2년에 걸쳐 사업성을 검토한 결과 충분히 장사가 된다고 판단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알펜시아만 가지고는 매력이 없어서 아마 이제 주변 부지 개발에 대한 계획도.
이미 강원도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정부가 전 세계에 엄청난 돈을 들여서 광고를 해주셨습니다. 그걸로 이미 가치가 충분한 곳입니다.
협약이 예정대로 진행되면 올해 5월 자산 회계 실사를 마치고 본계약을 체결한 뒤 내년 5월 이전에 알펜시아 이전을 완료하게 됩니다. 맥킨리 측은 알펜시아 부지에 기존 리조트 시설뿐 아니라 사계절 워터파크와 최첨단 테마파크도 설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장 시기는 2026년부터 2030년까지 단계적으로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방문객 수는 기존 연간 약 100만 명 수준에서 10배수인 1000만 명 이상으로 방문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맥킨리 양측 모두 매각에 대한 이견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지만 실사 결과 해외 투자금을 유치하지 못할 가능성이 완전히 배제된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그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기업으로 저희들이 기업.
된다 된다 하며 결국 실패했던 과거가 반복되지 않기를 도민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알펜시아 매각 대금이 최소 8천억 원 이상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에는 그 약속이 지켜질지 궁금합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
지난주 춘천시의 새로운 급식 정책에 대해 우려가 크다는 보도해드렸는데요. 지역 먹거리 통합지원센터가 거의 모든 학교 급식 식재료를 일괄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전면 시행을 놓고 시기상조라는 의견이 이어졌지만 춘천시는 문제 없다는 입장입니다. 허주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시가 추진하는 학교 급식 정책의 핵심은 모든 식재료를 시가 출연한 지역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를 통해 공급하겠다는 겁니다. 오는 3월 전면 시행을 앞두고 사전 점검단의 현장 점검이 처음으로 이뤄졌습니다. 전처리부터 포장하고 출고하기까지 모든 시설을 둘러보면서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현재 시점에는 지금 돼 있진 않네요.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는 뭐 안 돼 있는 게 맞잖아요.
특히 개학이 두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전면 시행을 하기엔 준비가 덜 됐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식재료가 아이들한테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지금 둘러본 결과 아직 저는 좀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급식 식재료를 검수하는 곳입니다. 시범 운영에서는 검수 과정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아 식재료 불량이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됐습니다. 원산지가 잘못 적히고 신선하지 않은 식재료 공급으로 반품이 이어지자 영양 교사들은 물론 예산을 분담할 교육청도 전면 시행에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1학기만이라도 좀 해보고 문제점을 보완을 해서 뭐 2학기가 됐든 내년이 됐든 전면 확대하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
단계적으로 시행하자는 학교 현장의 요구와는 달리 식재료를 공급하는 농민들과 춘천시는 문제점을 개선해 전면 시행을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춘천시는 강원도에서 생산한 식재료 비율을 70%까지 끌어올리겠다며 먹거리에 대한 공공성 강화를 부각시켰습니다.
시행 초기에 일부 착오는 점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 많이 개선된 상태고요. 문제점에 대한 보완을 적극적으로 이제 추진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춘천시 계획대로라면 3월부터 주문에서부터 검수 포장을 거쳐 배송하기까지 모든 과정을 먹거리 통합지원센터에서 맡게 됩니다. 학교 급식 정책의 큰 변화를 앞두고 공급자와 수요자 간의 뚜렷한 입장차가 나타나면서 정책 불신 해소가 시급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
지난해 원주 모 중학교에서 학급 배정표가 사전에 유출돼 논란이 일었는데요. 몇 차례 비슷한 사건에서 학생만 징계하고 배정표 관리교사는 처벌에서 빠져 학생에게만 책임을 지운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교사와 학교에도 잘못이 있다는 교육당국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이 학교 학생회장이었던 A군이 회장직을 박탈당한 건 지난해 3월입니다. 작년 1월 겨울방학 기간 아무도 없는 교무실에 들어가 교사들이 평소 들고 다니던 열쇠를 발견해 사물함을 열고 학급 편성표를 유출한 일로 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A군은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면서 전년도와 그 전에도 배정표가 유출된 바 있고 사건과 관련된 학생들이 여럿 있는데도 자신이 받는 처벌이 가혹하다며 지난 1년 동안 학교와 맞서왔습니다.
처벌 조항이라던가를 전혀 고려를 안 하시고 뭔가 뭐든지 하신다는 게 좀 되게 충격적이었고, 기본적으로 좀 맞고 틀린 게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게 없구나.
학교 측은 이전에도 배정표가 유출된 건 맞지만 잘못은 교칙을 위반한 학생들에게 있다며 관리 교사들은 처벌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A군은 유은혜 교육부 장관을 상대로 진정을 냈고 교육부는 강원도 교육청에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학교 측에도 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학교에는 기관 경고를, 학교장과 작년, 재작년 문서 담당 교사 등 3명의 학교 관계자들에게 주의 차원에서 인사상 불이익을 주기로 결정한 겁니다.
좀 실수가 좀 있는 것 같다.
음.
뭐 이런 데서 앞으로 이제 그런 실수를 좀 하지 마십시오 하는 의미로.
음.
해당 학교는 도교육청의 결정을 받아들인다는 입장을 전해왔습니다.
반박 조치나 혹시 뭐 이런 걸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없죠. 뭐 더 이상 뭐 2차에서는 그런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학생을 징계하면서 교사의 잘못은 외면했던 해당 학교는 상급기관 감사와 교사 처벌은 물론 주의였던 행정처분도 경고로 강화됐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대문어는 강원 동해안에서 어획고 1, 2위를 달리는 고급 어종이지만 갈수록 어획량이 줄고 있습니다.
인공 양식 연구까지 진행되고 있는데 자원 회복을 위해서는 다각적인 방안이 필요합니다. 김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미 대문어 곁에 알들이 포도송이처럼 매달려 있습니다. 손톱만한 새끼 문어들은 수족관 안을 헤엄칩니다. 이렇게 산란한 문어의 알에서 어린 문어가 태어나기까지는 약 7개월의 시간이 걸립니다. 1cm 안팎의 새끼 문어는 3개월가량을 더 키워야 바닷속에 정착할 수 있는 2cm가량의 크기로 자랍니다.
인공양식 연구에서는 아직까지 생육에 필요한 먹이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적합한 먹이, 사육 시스템 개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이제 90일 이상 유생을 사육해서 착저 단계에 들어가서 어린 문어를 만드는 게 저희들 최종 목표가 되겠습니다.
문어 자원 회복을 위해 새끼 문어는 지난해 말 고성군 앞바다에 20만 마리가 방류됐는데 자연 상태에서 정상적으로 성장했는지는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시군별로는 해양에 문어 산란장을 조성해 대문어 자원 증대에 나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업 현장에서는 문어 자원 고갈의 징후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문어는 최대 30kg까지 자라는데 최근 들어 1kg 이하의 어린 상태에서 잡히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원과 경북 동해안의 대문어 어획량은 지난 2010년 3,600톤에서 2017년 4,700톤으로 최고를 기록한 뒤 2018년에는 급감했습니다. 어획 강도를 낮추는 등의 보다 현실적인 방안 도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이번에 이제 개정되는 수산자원관리법 시행령, 거기에서 그 문어자원의 어떤 그 휴어기라든가 그 금지 체중을 상향시키는 이런 방법들을 지금 저희들이 강구하고 있습니다.
대문어는 현재 400g 이하는 잡을 수 없는데 정부는 자원 회복을 위해 포획 금지 체중 기준을 최대 1kg까지 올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국내에서도 중국 우한 폐렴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강원도가 이에 대해 비상방역 대책반을 운영합니다. 강원도는 중국 우한 폐렴 환자 발생에 대비해 설 연휴 기간에 강원도와 시군청 등 80명으로 구성된 비상방역 대책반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책반은 발열과 기침, 폐렴, 호흡곤란 증상 등에 대해 지역 병의원과 공조체제를 구축합니다. 도 관계자는 오염지역 방문 후 14일 이내에 고열과 호흡기 이상 등 의심 증상이 발생하면 질병관리본부 1339나 보건소로 즉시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는 최근 일본 수출 규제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 농수산식품 수출액이 10.9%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지난해 강원 지역의 농수산식품 수출액은 4억 달러로 2018년 3억 6천 달러에 비해 10.9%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양배추와 김치, 토마토, 아스파라거스 등 신선 농산물의 수출액이 증가했고 수출 지역도 다변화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농수산 가공품의 신장세가 두드러졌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이 설을 앞두고 특별 방범 활동에 나섭니다. 경찰은 들뜬 사회 분위기로 각종 범죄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유흥가 밀집 지역과 원룸 지역 등 범죄 취약지를 중심으로 맞춤형 순찰 활동을 벌입니다. 또 지역 주민들에게 범죄 발생 사례와 대처 방안 등을 홍보해 스스로 방범 활동에 나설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인제와 속초를 연결하는 미시령 터널이 설 전후에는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강원도는 설 명절 연휴가 시작되는 1월 24일 오전 0시부터 1월 26일 24시까지 사흘간 민간투자 시설 사업 도로인 미시령 터널에 대해 통행료를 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이번 명절 연휴 사흘간 3만 대의 차량이 미시령 터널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화재 사고입니다. 오늘 오전 7시 56분쯤 춘천시 동면의 한 음식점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나 음식점 내부를 태우고 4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연기가 차도 쪽으로 밀려들면서 출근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현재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춘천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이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춘천시에 따르면 지난해 춘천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158만 8천여 명으로 2018년보다 9만 1천여 명 더 늘었습니다. 춘천시는 외국인 관광객이 2017년 한 차례 감소한 이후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외국인 관광택시 운영과 팸투어, 시티투어 운영 등 다양한 관광객 유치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춘천중앙시장에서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이재수 춘천시장과 춘천시청 공무원들은 오늘 중앙시장에서 설 제수용품 등을 구입하며 전통시장 이용 캠페인과 함께 시장 상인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오는 27일까지 강원도 내 54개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는 최대 2시간 동안 주정차가 허용됩니다. 춘천시는 연휴 기간 동안 재난안전 상황실을 24시간 가동하고 각종 사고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바이러스가 계속 확산되면서 방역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환경부 국립환경과학원에 따르면 지난 16일부터 18일까지 도내에서 총 5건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양성 멧돼지가 발견됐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는 화천 산천어 축제와 설 연휴 등 인구 이동이 많아지는 시기에 바이러스가 전파되지 않도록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